안녕하세요. 크리스찬 인사이트 이집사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온 책은요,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고통은 헛되지 않아요 라는 책입니다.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전능자의 그늘이라는 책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선교사의 자녀로 태어나서 성경 번역을 통해 성경을 전하는 일에 소명을 가졌던 선교사였습니다. 그녀의 남편 짐 엘리엇 선교사는 복음을 전하려고 인디언 지역으로 들어갔다가 결혼한 지 이십칠 개월 만에 무참히 살해를 당했어요. 그때 그녀는 십 개월 된 딸과 세상에 홀로 남겨졌는데요. 대단한 건 이 년이 지난 후에 남편이 죽은 그 지역으로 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사역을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이 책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고난의 원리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세세하게 다 찾아보지 않아도 그 엘리자베스 엘리엇의 그 인생이 얼마나 여인의 몸으로 고되고 힘들었을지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이후에 십육 년 후에 미국으로 다시 돌아와서 어, 에디슨 레이치라는 신학자와 결혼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역시 결혼한 지 삼 년 반 만에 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아, 정말 삼 년이면 너무 짧은 시간이잖아요. 이제 좀 행복해지려고 하는 순간 남편이 암으로 또 세상을 떠났을 때 그녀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이런 일들 외에도 어, 그녀의 인생 가운데 굽이굽이에서 그녀가 겪은 일들은 보통 사람은 미루어 짐작할 수 없을 정도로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일들이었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헌신하는 한 여인에게 이렇게까지 가혹할 수 있을까 생각도 했었답니다. 하지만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감당하기 힘든 인생의 굴곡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의 신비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녀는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한 발짝 나아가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영문도 모르고 휘몰아치는 고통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대전제를 놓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로 소망을 품었습니다.
그녀는 선하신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옛 사람들은 선을 도덕적인 관점에서 생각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선을 즐거움과 동일시한다. 즉, 현대인들에게 즐겁지 않으면 선이 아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실제로는 즐거운 것과 선한 것이 상호 배타적인 것으로 보인다. 십자가는 고난의 상징이다. 십자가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다. 십자가는 고통에 관한 우리의 질문을 정면으로 다루고 있으며 세상에 있는 다른 어떤 종교에서도 이런 모습을 찾아볼 수 없다. 어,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이 고통 속에서, 고난 속에서 그 고통스러울 때마다 십자가 찬송을 부르면서 하나님과 소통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으실까 하는 질문에 그녀는 하나님이 우주를 다스리시고 온 세상과 자신의 삶이 그분의 손안에 있다는 것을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녀는 고통 속에서 이런 믿음의 수용이 고난 극복의 가장 중요한 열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엘리엇은 이 책에서 어, 고통스러운 침묵의 세월이 길게 이어지는 동안 우리를 충성스러운 산들처럼 굳건히 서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체념이 아닌 믿음의 수용, 이 받아들임의 원리를 깨닫게 되면 그 다음엔 고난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어렴풋이 깨닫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어려운 고통의 순간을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녀가 고난에서 빨리 헤어나올 수 있는 지름길을 제시해 주는데요. 바로 순종과 감사가 고난을 이겨내고 다음의 한 걸음을 내딛게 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온 세상이 여전히 하나님의 장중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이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핵심적인 열쇠라고 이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작은 돌부리에도 쓰러져서 일어서기 힘들 때가 대부분입니다. 사실 그리고 고난을 당할 때 위로나 뭐 이런 말조차 들리지 않을 때가 많잖아요.
누가 내 이런 고통을 알까? 너는 이해하지 못해. 바로 그럴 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이 상한 마음뿐이라면 하나님은 그것조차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며 하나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신다. 이 책에서 고통과 사랑은 서로 뗄 수 없이 연결되어 있으며 사랑은 반드시 희생을 의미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힘은 희생에 있고 가장 많이 고난을 받은 사람이 줄 것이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헛되지 않습니다. 인생에서 고난이 다가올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고 그분의 사랑을 믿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좋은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고난의 역설을 완전히 이해하게 됩니다. 여기서 위로가 되는 한 가지는, 단 한 가지는요. 아무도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알 수 없지만 우리가 그렇게 고난 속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걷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기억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함께 고난당하신다는 것이다. 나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이기에 내가 고난을 당하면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나를 위해 내 안에서 고난을 당해 주신다. 내가 고통당할 때 그분도 고통을 당하신다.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위로를 얻게 되고 회복과 축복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막상 고난의 풍파가 몰려올 때 이것을 기억하고 이대로 하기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 이렇게 널브러져 가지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있잖아요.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그럴 때 정말 절대 되지 않는 상황이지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봤을 때 우리가 정말 이해 안 가는 상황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갔을 때 그 이해 안 되는 고난 속에 열매가 맺히게 되는 순간이 생각보다 빨리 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것이 바로 고난의, 하나님의 고난의 역설이고 고난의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책을 선물로 받아서 읽게 됐는데요. 처음 받았을 땐 좀 이 제목이 통상적이라는 느낌이 있어서 큰 기대는 하지 않았었어요. 고난이 헛되지 않다는 걸 그리스도인들은 대부분 알잖아요. 근데 그 고난의 한가운데서 어떻게 이런 고난의 신비를 체험할 것인가. 그것은 이제 선택의 문제인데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면 그게 잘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고통의 시간에 대해서 이제 묵상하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 읽기가 싫더라고요, 조금. <laughs> 그러다가 제가 이제 그 당시에 또 되게 또 그때도 되게 힘든 시간이었는데 읽으면서 바로 알게 됐어요. 이 책이 왜 나한테 왔는지, 이 타이밍에 이 책이 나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읽으면서 그녀의 인생의 고난이 너무나 이 마음에 묵직한 어떤 울림을 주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일어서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감사하는 그녀의 삶이 저에게는, 그래서 저도 아, 그 이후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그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하면서 그렇게 따라 해봤어요. 마음은 그렇게 안 됐었지만, 그런 마음이 안 들었지만 그렇게 고백을 해보고 찬송도 불러보고 십자가 찬송도 불러보고 감사를 억지로 해봤어요. 근데 놀라운 건 그렇게 어렵게 겨우겨우 했던 그런 감사와 찬송이 어느새 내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지고 있었고, 하나님이 그 상한 마음을 충분히 받아주셨고 회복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이건 제 간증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책을 보시면서 한번 이 고난의 한가운데 있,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것을 의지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따라해보세요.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올 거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 가운데 계신 누군가가 계시다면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나의 한 줄로 마무리 할게요. 백육십사 페이지에 있는 한 줄입니다.
하나님께 내 죽음을 드리면 하나님이 그분의 생명을 주신다. 내 슬픔을 드리면 그분의 기쁨을 주신다. 내 상실을 드리면 그분의 유익을 주신다. 이것이 위대한 십자가의 원칙이다. 지금까지 크리스찬 인사이트에서 전해드렸습니다.